대한민국의 국가 사회의 많은 영역에 반국가 세력이 포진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대통령님, 그게 누굽니까? 문재인과 그 일당 아닙니까? 그런데 왜 문재인에 대해 모른 척 외면하십니까? 대통령은 지금 선택적 정의를 추구하고 있는데 그래서 지지율이 20%대에 머물고 있는 것입니다. 문재인 사위 특혜 채용은 5년이나 지난 사건입니다. 여태 무엇하다 이제야 그것도 중대한 의혹은 놔두고 가장 가벼운 사건만 손대고 있는 것입니까? 문재인의 의혹에 비하면 이는 세 발의 피도 안 되는 사건인 것입니다. 검찰총장 시절에 기계와 양심은 어디다 팔아먹었습니까? 문재인이 김재원에게 국가 기밀이 담긴 USB를 넘긴 반역에 대해서는 왜 침묵합니까? 당신을 키워준 인연 때문에 문재인에 대해서는 기가 꺾여 있는데 사적 인연에 얽매여 국가적 중대 범죄를 덮는 것은 역사 앞에 죄를 짓는 것입니다. 동시에 당신을 뽑아준 국민을 배신하는 것입니다. 울산시장 선거 개입에 문재인과 청와대 수석의 조직적 개입이 있다는 것은 지극히 상식적인데 아직도 문재인은 수사 대상에서 제외되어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대통령의 좌고우면하는 모습을 바라보는 우리 애국 국민은 가슴을 치며 절망하고 있습니다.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는 것은 대통령이 되기 위한 출세 수단의 멘트였습니까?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의 경우도 우리 공무원이 피살당하기 3시간 전 문재인은 그 사실을 인지하고 있었는데 문재인은 우리 국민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고 도리어 월북으로 조작했습니다. 왜 문재인의 파렴치한 행태에 대해 애써 모른 척 하십니까? 그게 윤석열 대통령이 지향하는 정의입니까? 민주당이 보여주는 저질 정치, 막장 정치에 대해서는 처참한 심정으로 뉴스를 접하고 있지만 윤 대통령의 처신과 행동을 보면 열불나고 천불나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고하건대 문재인 앞에만 가면 한없이 작아지는 당신의 모습과 사적 인연에 얽매인 듯한 당신의 모습, 그리고 정의에 미적거리는 당신의 모습을 보면서 시민의 한 사람으로 분명히 짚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대통령께서 지금 같은 국정을 운영한다면 임기를 마친 후 반드시 감옥에 간다는 사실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우리는 아무리 당신에게 실망한다고 해서 당신을 끌어내리는 일에 참여하지 않습니다. 당신을 끌어내리는 것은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를 무너뜨리는 일이고 보수 우파의 괴멸을 초래할 것이며 더 나아가 대한민국의 종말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대통령께서 정의의 편에 서지 못하고 양심을 저버리는 일을 계속한다면 저는 제 아내와 함께 비록 두 사람이지만 당신에게 계란을 던질 것입니다. 저는 광화문 애국 세력을 동원할 능력은 없지만 대학 교수로서 말과 글로 수만 명을 동원해서라도 대통령께서 정신을 차리도록 채찍을 들 것입니다. 우리 광화문 애국 세력은 윤 대통령 당신을 사랑하고 있는데 수많은 애국 시민의 기대에 찬물을 끼얹는 일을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더 이상 보수 우파를 참담하게 만들지 마시기 바랍니다.